보일 듯 말 듯 라디오. 보말라의 따뜻한 디제이 보일라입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아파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전 얼마 전에 급성 장염에 걸려 고생을 좀 했었는데요. 야, 어찌나 아프던지 눈앞에 무언가 어른거리고 이불을 덮고 누워 있어도 오슬오슬 오한이 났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배 이곳 저곳 꾹꾹 눌러보시더군요. 급성 장염이니 링거를 맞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누워서 똑똑 떨어지는 링거액을 보고 있자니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여지없이 아프구나. 하기 싫은 일들을 꾸역꾸역 하거나 하고 싶지 않은 말들을 토하듯 뱉어내고 나면 저는 여지없이 몸에 어딘가 고장이 나곤 합니다. 아닌 척, 괜찮은 척, 좋은 척하고 사는 일이 이토록 나에겐 힘든 일인가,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마음에 내키지 않는 일이지만 거뜬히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아마 주변에 더 많은 사람이 더 좋은 인연이 되어 더 많은 일을 함께 했을지도 모르고 이렇게 몸이 아픈 일도 없었을 텐데 라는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다 보니 어느새 링거 한 병을 다 맞았더군요. 아직도 울렁거리는 속을 억지로 진정시키며 병원 문 밖을 나서는데 문득 어디서 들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떤 사람이 급체로 응급실에 갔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마 그 사람도 저처럼 뭔가 하기 싫은 일을 했었던 건지 음식을 먹고 탈이 났었다고 합니다. 응급실에 가서 맥없이 누워 링거를 맞고 있는데 맞은편에 한 여자가 같이 누워 있더랍니다. 저 여자는 어디가 아파서 왔나? 저 여자도 가족이 없나? 왜 혼자서 저리 처량히 누워있나? 이런 쓸데없는 남 걱정을 하다가 어느새 스르륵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얼마쯤 잠이 들었을까? 눈을 떠보니 어느새 링거는 거의 다 맞은 상태였고 건너편의 여자도 자리를 비웠더라죠.
링거 바늘을 빼주는 간호사에게 건너편 환자분은 언제 가셨나 보네요. 그것도 모르고 잠이 들었어요. 라고 말을 했더니 간호사가 그 사람을 빤히 쳐다보며 말하더랍니다. 처음부터 이곳에는 당신 한 명뿐이었다고. 순간 오싹한 기분이 들어 그럴 리가 없다고, 분명히 건너편의 여자를 보았다고 말하는 그 사람에게 간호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몸과 마음이 탈이 나면 가끔 사람은 자신의 환영을 다른 곳에서 본다고. 어쩌면 너무 쓸쓸하기 때문에, 너무 외롭기 때문에, 스스로 제 등을 두드려 줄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환영을 만들어 그 쓸쓸하고 외로운 몸뚱아리에 따뜻하게 이불이라도 한 자락 덮어주고 싶은 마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몸이 아프자 마음이 약해졌는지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그 이야기를 떨치지 못하고 걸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괜찮으신가요? 몸도 마음도 너무 쓸쓸하지 않으시길, 너무 외롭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Here's the day waving goodbye. Here's the pain, and I just stand by. Hold till I'm coming home. Hold till tomorrow. Can't fight back tears, can bear sorrow. Till I'm coming home. Till tomorrow. Can't fight back tears, Can bear the sorrow.
I would not be drunk if I had not been happy. As the candle flickers slowly, watch the point of staring at me as if my burden was not that heavy. In the bottom of my eyes, twinkles fading into cracks. Don't you see that I'm ashamed to be the only one to blame?
There you stand, nowhere to go. You just can't picture the end of the show. Till I'm coming home, hold till tomorrow. I can't fight back tears, can't bear the sorrow. Till I'm coming home, till tomorrow. Can't fight back tears, can't bear the sorrow.
라쿤라쿤의 A Wave of Goodbyes 들으셨습니다. 목소리가 좀 쓸쓸하네요. 자, 오늘의 잡식은요, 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슬로푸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급성 장염을 앓으면서 며칠 동안 죽만 먹었거든요. 죽이라 하면 쌀을 부드럽게 불려서 쌀알이 푹 퍼질 때까지 끓이는데, 이때 냄비에 눌러붙지 않도록 내내 저어주어야 하는 정성과 시간이 필요한 음식이죠. 오랜만에 탈이 났던 터라 이번에 먹은 죽은 꽤나 오랜만에 맛본 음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아서 배달을 시켜 먹을까 하다가 이번에는 왠지 제 몸에게 좋은 음식을 주고 좋은 휴식을 줘야 할 것 같은 마음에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를 다져서 야채죽을 끓여보았습니다.
잘게 다진 야채를 참기름에 볶다가 불린 쌀을 넣고 다시 한번 후루룩 볶은 후에 물을 넣고 푹 끓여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먹었는데요. 그렇게 몇 끼를 먹고 나니까 울렁거리던 속도 진정이 되고 머리도 좀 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우리는 넘쳐나는 정크푸드와 패스트푸드에 길들여진 채 살아가고 있는데요. 슬로푸드. 좋은 거라는 걸 알면서도 바쁜 이 시대에서는 실천하기가 쉽지 않죠. 슬로푸드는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하나의 식문화 운동이라고 합니다. 패스트푸드가 생겨나면서 모든 사람들의 입맛이 하나로 통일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시작된 이 운동은 건강한 식습관을 추구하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 지금은 각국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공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제철에 나는 식재료를 가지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은 채 천천히 요리하여 그 맛 하나하나를 제대로 음미하면서 즐기는 식사 시간. 너무나 달콤하고 매력적인 슬로푸드지만 현실은 또 패스트푸드의 햄버거로 한 끼를 때우고 말기 십상인데요. 어쩌면 잦은 위염과 장염, 면역 질환들은 무책임한 식습관에서 비롯된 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들 먹고 살려고 돈 버는데 라는 말을 하곤 하는데요. 정작 제대로 먹고 살진 못하는 것 같아 참 아이러니합니다. 처음 슬로푸드를 시작한 이탈리아인들에게 와인은 시간과 함께 익어가는 대표적인 슬로푸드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막걸리나 각종 장류, 젓갈, 김치 등 슬로푸드가 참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한 끼 정도는 싱싱한 쌈야채, 구수한 된장, 아삭한 풋고추와 함께 건강한 밥상을 차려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매 끼를 슬로푸드로 먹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몸에 건강할 수 있는 음식을 제공해주는 건 역시 삶에 대한 책임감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이퍼티의 쉘터 듣고 오겠습니다.
You saved me from myself. You're there when I Need help. It's okay, it's alright. We don't have to decide right, right now. 'Cause I, I know this is home. With you I'm home. Yeah, I, I know this is home. With you I'm home. You are my home. I found safety in the storm. In your arms they keep me warm. It's not something I'll lose at all. It's okay, it's alright. We don't have to decide right, right now. 'Cause I, I know this is home. With you I'm home. Yeah, I, I know this is home. With you I'm home. You are my home. You are my home. You are my home. You are my home. Yeah, I, I know this is home. Yeah, I, I know this is home. You are my home. You are my home.
전원일기의 일용엄니는 극중 참 우여곡절을 많이 겪고 산 어머니였습니다. 어느 날 누군가가 일용엄니는 참 군것질을 좋아하셔요 라고 던진 말 한마디에 그녀는 울먹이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사는 것이 힘들어서 자꾸만 힘들다, 죽겠다 이런 투정들이 나오는 거야. 근데 그런 말도 하기가 싫어서 자꾸 입안에 뭘 넣다 보니 간식을 내달고 살았지 뭐야.
여러분, 마음이 너무 외로우면 허기가 진다고 합니다. 먹고 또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그 허한 마음을 기댈 곳 없어 자꾸만 다른 무언가로 속을 채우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우리의 외로움은 하루아침에 해결될 수 없는 무엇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몸에 다른 안 좋은 것들을 자꾸 채우는 건 안 될 일이겠죠? 스스로 등을 토닥여 줄 순 없겠지만 나를 조금 덜 외롭게 만들 수 있는 따뜻한 차 한 잔, 가라앉은 기분을 조금이라도 상쾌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신선한 과일 한 조각, 시끄러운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는 작은 새 지저귀임 한 자락에 귀 기울이며 마음도 몸도 조금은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돌봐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달콤한 꿈을 위해서 저는 계속 이 자리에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은 편안한 밤 되시기만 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꿈 꾸세요.